이제 요즘 뭐 여러 가지 책을 읽는데요. 그 중에 또 생각이 나서 차동엽 신부님 책을 다시 한번 이렇게 꺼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네, 뭐 여러 가지 읽는 책 중에 한 가지 이제 차동엽 신부님 책인데, 다시 읽어보려고 이제 신부님 책을 딱 가지고서 첫 페이지를 펼쳤더니 그 제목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꿈을 접은 그대 그만 일어나라. 그다음 이제는 기지개를 켤 때라는 이제 그 제목의 이 페이지였습니다. 근데 이제 그쪽 그 페이지에서 이제 소개했던 글이 이런 글이에요. 바라만 보지 마라. 관찰하라. 삼키지만 말라. 맛을 봐라. 그다음에 잠들지만 마라. 꿈을 꿔라. 생각만 하지 마라. 느껴보아라. 그다음에 존재하지만 말아라. 그리고 살아가라. 뭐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좀 읽으면서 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우리가 이제 바라만 보고 또 삼키려고만 하고 또 잠들려고만 하고 또 생각만 하고 존재하려고만 하는 것은 이제 움직이지 않는 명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명사를 하지 말고 대신 바라만 보지 말고 관찰을 해라. 그리고 삼키려고만 하지 말고 맛을 좀 봐라. 그리고 잠들려고만 하지 말고 좀 꿈을 꾸고 또 생각만 하지 말고 좀 느껴보고 존재하려고만 하지 말고 살아가려고 해봐라 라고 하는 그 뒷부분은 좀 무언가를 해보라고 하는 동사로 좀 받아들이게 됐습니다. 바라만 보지 말고 관찰을 해라 라는 거는 좀 이런 것 같아요. 좀 적극적인 적극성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삶에 이렇게 좀 끌려다니고 자기만 뭔가 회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적극적으로 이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한번 관찰해보는 그런 좀 적극성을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좀 간다. 그리고 좀 해라 라고 하는 얘기가 여기 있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삼키지만 말고 좀 맛을 봐라 라고 하는 거는 뭐 젊을 때 많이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뭔가 해보려고 하는 도전을 해봐라, 좀 한번 해봐라, 도전해봐라 라는 얘기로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잠들지만 말고 꿈을 꿔라 라고 하는 거는 좀 각성을 좀 해봐라 라는 것 같아요. 그냥 정체에 대해서 살려고만 하지 말고 또 못된 게으름 때문에 또 늘어진 두 손에만 의지하지 말고 좀 각성을 해라 라고 하는 얘기로 좀 받아들이게 됩니다.
그 생각하지만 말고 좀 느껴봐라 라는 것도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각성의 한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존재하지만 말고 또 살아가봐라. 이것 역시도 뭔가 삶을 좀 끌려다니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주도권을 가져라. 그리고 한번 좀 도전을 해봐라 라는 걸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. 여기서 첫 부분, 뭐 이렇게 바라만 보지 마라 라고 하는 거는 명사로의 삶을 살지 말고 뭐뭐 해봐라. 그러니까 동사로의 삶이 동사로의 삶을 제한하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우리가 우리 삶이 명사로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는 크게 살아 있다기보다는 좀 죽어 있는 삶으로 나눠볼 수 있는 것 같고요. 대신 이제 동사로 자꾸만 이루어지는 거는 살아있는 삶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미사에 가야지라고 생각만 하시는 거는 명사인 거고, 미사에 갔다 오신 거는 이제 동사가 되신 거고요. 그다음에 성경을 좀 읽어야지라고 생각만 해보시는 거는 명사가 되겠고요. 또 성경을 실제적으로 한 줄이라도 읽는 것은 동사가 되는 거죠. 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성경을 필사해야지라는 마음만 가지고 있는 거는 명사로서의 조금 정체되어져 있는 삶이 되겠고요. 대신 한 줄이라도 성경을 필사해 보는 거는 좀 살아있는 동사로서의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기도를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또 마찬가지로 그냥 좀 정체되어져 있는 명사로서의 삶이라고 한다면, 기도를 실제로 한다, 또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살아있는 동사로서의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.